이 지문은 이제 거절에 관한 것인데, 거절에 관한 것이 중요한 기술인 것은 그 더불어 사는 세상이고 그 주변 동료들이 되게 부탁을 하잖아요. 거기에 대해 거절했을 때 상대편이 삐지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부탁하는 시스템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지 할 일은 지가 알아서 하는 시스템을 <laughs> 좋아합니다. 약간 기계적이죠. 아, 오케이, 계속해 보겠습니다. Whenever, 할 때마다, you say, 네가 말할 때마다, what you can't do, 네가 할 수 없는 것을, say, 말하라, what you can do, 네가 할 수 있는 것을. 자, 이것도 굉장히 재밌죠. Whenever는 여기서 no matter when입니다. 뭐뭐 할 때마다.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the thing which나 the thing that입니다. 이것도 관계대명사 what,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입니다. This ends a sentence. 이것은 ends a sentence. 어떤 그 문장을 끝맺음 시킨다. On a positive note. 긍정적인 어조에서. 그리고 and has much lower tendency. 훨씬 더 많은, 훨씬 더 그 적은 그 경향을 갖게 된다. To cause someone, 누군가가 to challenge it. 그것을 거스르게 만든다. 그러니까 누군가 그것을 거스르게 만드는 걸 갖다가 그 덜하게 만든다 그 소리죠. 오케이? 그러니까 여기를 갖다가 와장창 하면은 누군가가 거기에 대해서 거부감을 안 갖게 한다. 뭐 이런 정도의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이해됐죠? Consider this situation. 고려해라. 이런 상황을. 자, 이제 즉하고 상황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. A colleague, 한 동료가 comes up to you, 너에게 나타난다. 그리고 asks, 부탁한다. 너보고 to look over, 검토 좀 해달라고. Some figures, 몇몇 숫자들을 with them, 자기네들과. 그죠? Before meeting, 미팅 전에. They are having tomorrow, 자기네들이 내일 갖게 되는 미팅 전에. 자, 이럴 때 이제 그 좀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짜증이 납니다. <laughs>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도 있는데 이런 일을 또 부탁하고 그러면 짜증이 확 나죠. 그러니까 이렇게 꼭 부탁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꼭 들어줘야 되죠. 그러나 이제 하던 일도 중요하죠. 자기 일을 계속 해야 되니까. 오케이. 그 친구가 이제 수학 같은 거 물어볼 때 그렇잖아. 되게 귀찮습니다. 전 학교 다닐 때. 왜냐 내 거 푸느라고 바빠 죽겠는데 걔 거를 챙겨야 되잖아. <laughs> 엄청 귀찮아요. 그럼 딱 잘라 얘기합니다. 이거 몇 시 몇 분에 가르쳐 줄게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리고 내 걸 막 계속 합니다. 그러면 걔도 안 물어봐요. 그다음부터는. 그러니까 저를 보호하기 위한 <laughs> 장치였죠. <laughs> 별로 기분 안 나빠합니다.
You simply say, 여러분은 단순히 이렇게 말합니다. No, I can't deal with this now. 이걸 지금 다룰 수 없어. This may then lead. 이것은 아마도 전개가 되면 to them. 걔네들이 insisting, 주장합니다. How important. 얼마나 중요한데 네 정보가, 그죠? Increasing. 이것은 increasing, 증가시킵니다. The pressure on you. 너에 대한 압박을 증가시키죠. To give in. 굴복하라는 압박입니다. 받아들여 새끼야, 좀 해봐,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여기가 이제 structure가 쓸만합니다. 쓸만해서 파란색으로 정리합니다. 그 lead to 하면은 앞에 있는 게 원인이고 to 다음이 결과입니다. 결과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아마도 이런 결과가 생깁니다 이 소리죠. 그 다음에 주장한 내용이 관계대명사, 관계대명사란다. 접속사, 목적절이 이끄는 that가 여기 생략이 돼 있고요. 콤마 ing는 그리함으로써 증가시킨다 이런 뉘앙스가 들어가 있습니다. give in은 굴복하다인데 무슨 굴복하다? 결국 그 사람들의 부탁을 네가 꼭 들어줘야 돼란 뜻이 담겨져 있는 거죠. 여기 빨간색으로 한 데는 원래 여기가 이제 순서 저기 1, 2, 3, 4, 5 해놓고 어느 위치가 맞냐라는 문제인데 거기다 선생님 미리 집어넣습니다. Instead of that, 앞에처럼 하는 대신에 say to them, 말해라 그들에게. I can't deal with that now. 그 일을 지금 할 수는 없지만 what I can do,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is 다음입니다. I can ask Brian, 브라이언에게 요청해서 to give you a hand, 당신을 돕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and 그러면 he should be able to explain them. 그가 그것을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. 어때요? 자연스럽죠? 또 동태기로 이제 브라이언이 이제 일을 하게 됐죠. <laughs> 아, what은 이제 관계대명사 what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ask A to B structure 아시죠? 요청하다 A가 B 할 것을. 오케이? 오케이. Should be 하면은 뭐뭐 해야 된다 의미가 강하지만은 마땅히 뭐뭐 하다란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. Or 혹은 I can deal with that now. 지금 그 문제를 다룰 수는 없지만 I can find you. 제가 당신을 찾아갈게요. In about half an hour. 대략 30분 후에 when I have finished. 일 끝마치고요. 이게 제가 쓰는 수법이었죠. 그죠? 그럼 대부분은 지가 알아서 처리합니다. Either of these types of responses. 앞에서 설명한 이런 타입의 반응들 중에 그 어떤 거라도 are better, 훨씬 낫습니다. Than ending it with a negative. 그러니까 부정어 안 돼요 라고 끝맺는 것보다 이런 뜻이죠. either가 나온 건 뭐예요? 앞에 사례가 두 가지가 나왔죠. 왜 either가 두 가지일까요? 앞에 게 A or B 형태로 돼 있잖아요. O 어디 있어? 여기 있잖아. 보여 안 보여? 보여죠. 앞에 첫 번째 경우, 두 번째 경우 이 둘 중에 하나라도 훨씬 낫습니다. 이 얘기를 해주는 거죠. 자, 여기는 배워둘 만한 게 많았기 때문에 여러 번 읽어봐야 되는 지문이에요.